우리는 계속해서 다윗의 집안의 이야기를 보고 있습니다. 다윗의 장남 암논이 이복 동생 다말을 강간하고 그리고 쫓겨내, 쫓아내죠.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나를 아내를 삼아라고 하는데도 그냥 내쫓아 버립니다. 이에 다말의 오빠 압살롬은 복수를 계획하고 이 년 동안 준비해서 암논을 죽이죠. 그리고 외할아버지의 나라로 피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기름 부음 왕 다윗의 자녀들이 이렇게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한 가정이 이렇게 무너질 수 있을까? 그 이유는 다윗 한 사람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중요한 맥락 가운데 하나가 있는데 신학적 용어로는 대표성의 원리라고 하는데 한 사람을 뜻해요. 한 사람. 이 한 사람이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데 성경은 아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왔다고 말하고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죄 사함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아브라함이라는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민족을 이루시고 요셉이라는 한 사람, 모세라는 한 사람을 통해 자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며 사무엘이라는 한 사람을 통해 나라를 회복하시죠. 이처럼 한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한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여러분이 예배드리는 게 왜 중요한가? 여러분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야 여러분 가정이 하나님 안에서 올바로 살 수 있어요. 근데 내가 기도하는 한 사람이 되지 못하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내 감정으로 내 기분으로 내 요구대로 살아가기 시작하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가정이 무너지고 나라가 무너지고 교회가 무너집니다. 우리가 우리 주변에 이런 걸 얼마나 많이 봅니까? 제가 최근에 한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었는데 마약을 하는 아들을 둔 아버지예요. 그 아들 하나가 마약하는 걸로 말미암아 가정이 다 초토화돼요. 여러 차례 그 아버지와 가족들이 한 번 더 마약하면 우리가 신고를 하자. 그래갖고 신고했던 집안인데 한 사람이 술 먹고 도박하고 마약하면 집안이 무너지는 것처럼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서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면 그 가정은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올바로 설 수 있어요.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가정과 기업과 나라를 지키는 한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그렇게 되기로 결단해야 돼요. 여러분이 그렇게 결단하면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해 놀라운 일을 시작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 이야기예요. 우리 일 절에서 삼 절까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향하는 줄 알고 드고아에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오늘 본문은 압살롬이 형 암논을 죽이고 외할아버지의 나라로 피신 간 지 삼 년이 됐을 때예요. 그때 군사령관이었던 요압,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부터 수십 년 동안 다윗 옆에서 가장 가까이 있었던 그 사람이 다윗이 압살롬을 그리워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이게 부모 마음이 그렇죠. 어, 제가 한 뉴스를 봤는데 얼마 전에 한 고등학생이 공부하라라고 자꾸 스트레스는 엄마에게 화가 나서 방에 들어가서 엄마를 수차례 칼로 찔러서 살해를 했다 그래요. 근데 그 뒤에 비하인드 뉴스로 뭐가 나오냐면 그 엄마가 칼에 찔려 죽으면서 아들에게 이랬답니다. 나는 죽어도 상관없는데 나를 죽인 너는 살인자가 될 건데 어떡하냐. 그러니까 엄마는 죽으면서 자기가 찔려 죽는 고통보다 살인자가 되는 아들이 더 걱정스러운 거예요. 또 오 년 전엔 이런 일도 있었다 그래요. 한 아들이 또 엄마를 이렇게 찔렀는데 찌르고 엄마가 죽어가는 걸 보고 도망가려고 하자 엄마가 죽어가면서 겨우겨우 이렇게 말했답니다. 옷 갈아입고 도망가라. 그러니까 이게 부모 마음인 거죠. 다윗도 그런 거예요. 내 아들을 죽인 다른 아들이기 때문에 용서할 수 없는 죄를 지었지만 얘도 불쌍한 거예요. 죽은 아들은 이제 죽었고 살인자가 되어 남의 나라에 가는 아들 보면서 자책도 느끼고 내가 똑바로 못 지켰구나, 이런 그런 어떤 우울감, 우울증이 가득했던 거예요. 근데 그것을 요압이 알아채고 어, 오늘 본문에 보면 일 절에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 향하는 것을 알았다는데 이 알았다는 말이 완전히 파악했다는 말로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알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요압이 압살롬을 데려오는 명분을 만들기로 해요. 이 다윗은 그런 명분이 없어요. 자기 친형을 죽이고 도망간 아들을 어떻게 데려옵니까? 그랬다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 왕도 뭐 법도 없이 지 맘대로 사네 이럴 텐데. 그래서 아무것도 못하니까 요압이 내가 대신 나서서 압살롬을 데려올 명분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너무나도 잘못된 생각이죠. 지금 다윗이 이렇게 가정에 아작이 난 이유는 두 가지 이유인데, 하나는 다윗이 밧세바를 범했던 것에 대한 징벌입니다. 두 번째는 그 징벌을 받고도 다윗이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가르치지 않은 자연적인 대가예요. 이 모든 문제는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며 방도를 찾아야 될 문제인데 하나님이 나서지 않는데 요압이 내가 나서야겠다 생각하고 본인이 나서서 다윗이 원하는 대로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한결같은 요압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보았던 대로 요압은 한결같이 하나님을 인용해서 자기 마음대로 나서서 이렇게 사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저도 여러분들 목회할 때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조심합니다. 내가 우리 청년들 또 우리 학생들 우리 어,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나서지 않는데 내가 먼저 나서서 연락하고 내가 먼저 어떤 어드바이스를 하진 않을까, 이 두려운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늘 기도하다가 생각나면 연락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갑자기 연락하면 목사님이 기도하다 내 생각나서 연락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요압은 기도한 게 아니에요. 그냥 아, 내가 우리 다윗 인간적인 생각으로 위로해줘야겠다. 이게 사람 망치는 거예요. 자식을 키울 때, 사람을 대할 때 하나님의 생각이 아니라 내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기 시작하면 완전히 파탄이 나는데, 오늘 이 요압 때문에 다윗의 인생은 더 파탄이 납니다. 요압은 다윗을 위로하고자 오늘 본문에 보면 드고아 지방에 사는 한 여인을 데려옵니다. 이 드고아는 예루살렘으로부터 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곳인데 요압의 고향과 아주 가까운 곳에 있어요. 그래서 추측하기는 요압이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드고아에 사는 어떠한 지혜로운 여인이든지 아니면 소문이 났던 지혜로운 여인 같아요. 그 여인을 섭외해서 말합니다. 내가 지금 다윗을 위로하고 다윗이 압살롬을 데려올 수 있는 명분을 만들어주고 싶다. 그러니까 너는 상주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한 여인같이 하고 왕에게 들어가서 내가 하라는 말 그대로 해라. 왕 앞에까지는 내려가 데려가 줄게. 그렇게 하고 이 지혜로운 여인을 부른 거예요. 어차피 할 말 다 알려줄 거면 왜 지혜로운 말을 하는 지혜로운 여인을 데리고 오는가? 여러분, 지혜롭지 않으면 할 말 다 알려줘도 가서 엉뚱한 말 하다가 일 망치잖아요. 그러니까 다윗 앞에서 쫄지 않고 지혜롭게 할 사람을 딱 부른 거예요. 그리고 할 말을 다 알려준 다음에 다윗 앞으로 데려갑니다. 우리 사 절에서 칠 절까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 때에 남편은 죽고 이 여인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들에서 싸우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즉 그들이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 드고아 여인은 요압의 말을 그대로 전하는데 그 말이 어떤 말이냐면 어, 왕 앞에 가서 얘기합니다. 왕이여, 나는 진정한 과부입니다. 이 진정한 과부라는 말을 옛날에 개역 한글 성경에는 참 과부라는 말로 다시 결혼할 수 없는 사람, 그러니까 나이가 많아서 다시 결혼할 방법이 없고 또 거둬줄 친척이 없는 과부라고 말해요. 근데 다행히도 이 사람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들에서 싸우다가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였다고 합니다. 그래갖고 아들 하나는 있고 아들 하나 남았는데 우리 집안에, 오늘 본문에 있는 온 족속이라는 말의 원문은 우리 집안의 온 가문을 뜻해요. 우리 온 가문의 친척들이 와갖고 저 형을, 동생을 죽인 놈을 그냥 둬서는 안 된다. 저놈도 죽이자라고 말을 한답니다. 왕이여, 그렇게 되면 나는 자식이 없게 됩니다. 그럼 나는 살아갈 소망이 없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당시의 과부는 재산을 상속받지도 못하고 일도 못했죠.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내 남은 숯불, 내 작은 불씨마저도 사람들이 꺼버리려고 하니 어떡합니까? 라고 왕 앞에 나와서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와서 말할 때 오늘 본문을 보면 상복 입고 기름도 안 바르고 땅에 바짝 엎드려서 며칠 안 먹은 사람처럼 울면서 말을 하니 다윗이 이 여인을 볼 때 어떻게 했어요? 이 집안 상황도 나랑 비슷하고 나도 우리 셋째가 큰아들 죽여서 도망갔는데 그래갖고 천하의 죽일 놈이 됐고 사람들이 비난받고 있는데 이 여인도 그러네. 근데 그 사람마저 죽으면 이 여인은 어떻게 사나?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왕이 어떻게 하냐면 우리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읽어봅시다. 시작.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하는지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되 왕이 이르되 누구든지 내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 아들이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다윗은 이 여인이 너무 불쌍하니까 말합니다. 너 집으로 편안히 가라. 내가 명령 내릴 것이다. 그러니까 아무도 너의 남은 아들을 죽이려고 하지 못하도록 내가 명령 내릴 것이다. 너를 보호해 줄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남의 이야기 같지 않으니까 이 여인을 보호해주고 그 아들도 살려주고 싶은 거예요. 자기도 압살롬 살려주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 여인은 너무 감사하다며 이런 말을 합니다. 이 일에 대한 모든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리겠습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다윗이 보호해 준다고 하면 아무도 못 죽이겠죠. 허나 모든 사람이 욕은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전현 저거 어? 다윗한테 가갖고 어, 지 동생 죽인 아들을 그 살려달라고 했다고 어, 저런 천하의 나쁜 놈이라고 하면서 일평생 사람들이 비난하고 욕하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어, 사람들이 우리 아들과 나에 대해 욕하는 것은 제가 비난을 받겠습니다. 다윗 왕은 이 일에 대해 전혀 상관없겠습니다. 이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그 말을 듣고 그것도 불쌍해. 또 자기 처지야. 자기가 만약에 압살롬 데려오면 사람들이 얼마나 자기를 욕하겠어요. 그래서 다윗이 너를 비난하는 자가 있다면 그 사람 데려와라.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지금 이 다윗은 완전히 동화돼갖고 이 여인을 보면서 자기 상황이랑 똑같으니까 내가 너 보호해줄게. 어? 걱정하지 마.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자 이 여인은 또 말합니다. 제 아들도 지켜주십시오. 원수 갚는 자가 죽이지 못하게 해주십시오. 이 십일 절에 나오는 원수 갚는 자라는 말은 민수기 삼십오 장에 나오는 복수하는 자라는 것인데, 어떤 사람이 누군가에게 고의적으로 죽음을 당하면 그 가까운 가족이나 친족이 복수하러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집안에 지금 내 남은 아들 죽이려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그거를 철저히 막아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니 너희 아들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드고아 여인은 자신과 아들의 신변을 보호를 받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이야기는 사실 드고아 여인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 여인 이런 일 일어난 적이 없어요. 요압이 이렇게 말하라고 해준 거예요. 이 모든 이야기는 사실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요압은 드고아 여인을 통해 다윗에게 말을 한 것입니다. 다윗이요, 아들들이 밖에서 싸우다가 한 명 죽은 게 당신 잘못은 아닙니다. 당신이 못 지킨 게 아닙니다. 죽은 아들은 안타깝지만 이미 그 사람은 죽었고, 그렇다고 압살롬까지 죽일 놈으로 만들어서 당신 아들 죽게 만들고 떠돌이로 사는 게 맞습니까? 어떤 부모가 이럽니까? 엄마라면 나와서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당신도 그렇게 하십시오. 괜찮으니까 데려오십시오. 이 말을 드고아 여인의 말로 갖고 돌려서 하는 말이에요. 근데 그 말을 했을 때 다윗이 반응을 하자 이 드고아 여인은 이제 아예 대놓고 이것이 당신의 이야기라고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읽어봅시다. 시작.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의 요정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 주 왕께 여쭙게 하옵소서 하니 그가 이르되 말하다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할 같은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와서 내 주 왕께 이 말씀을 여쭙는 것은 혹시 종이 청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기업에서 끊을 자의 손으로부터 주의 종을 구원하시리라 함이니이다. 당신의 여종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 주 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였사오니 이는 내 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심이니이다. 원하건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어, 다윗에게 모든 것을 이제 보호를 약속받은 드고아 여인은 제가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라고 말하면서 무슨 말을 하냐면, 왕이여, 제 아들은 이렇게 살려주시면서 정작 당신의 아들, 내 아들과 똑같은 일을 한 이 압살롬은 왜 용서를 안 하고 집으로 안 데려오십니까? 그러면 이게 형평성이 안 맞는 거 아십니까? 이 십삼 절에 내쫓긴 자는 압살롬을 말하는 거예요. 나에겐 괜찮다고 하면서 정작 왕 당신은 왜 그렇게 안 합니까? 내 아들 살려줄 거면 당신 아들도 용서하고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아마 다윗은 띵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당시에 압살롬은 금지어입니다. 이 다윗의 집에 일어난 이 파탄을 보십시오. 이 말 못해요, 아무도. 감히 그 누구도 압살롬이라는 말을 거론도 못했을 텐데 이 여인이 참 과부인, 이스라엘에서 가장 참 이렇게 가난하고 비참한 여인이 감히 다윗의 면전 앞에서 그 말을 거론하면서 어차피 우리는 다 죽을 존재입니다. 그러나 살 사람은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는 분이 아니라 방책과 해결을 내시는 분이거들 내쫓긴 자가 버림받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우리 백성은 당신이 내 아들 용서해 준 것처럼 당신이 당신 아들 용서하는 거 이해할 겁니다. 그러니까 데려오십시오. 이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칠 절에 다윗의 마음을 완전히 흔드는 말을 하는데, 당신은 나에게 말하기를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고 말하시면서 공의와 정의대로 심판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사람이니 압살롬 데려오십시오. 괜찮습니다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말이 아니라 지네들 생각이죠. 하나님을 팔아먹으면서 자기들 원하는 거 하는 말이에요. 근데 이 말을 다 들은 다윗이 이제 눈치를 챕니다. 아, 이거 요압이 시킨 거구나. 그래서 말합니다. 우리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읽어봅시다. 시작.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바라노니 네가 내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 여인이 이르되 내 주 왕은 말씀하옵소서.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하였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 주 왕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주었사오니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내 주 왕의 지혜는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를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다윗이 말해요. 너 지금부터 숨기지 말아라. 이거 요압이 시킨 거냐? 약간 맞다 그래요. 그러면서 십구 절에 내 주 왕의 말씀은 좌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다는 말은 당신의 말이 다 정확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한 말은 다 요압이 알려준 건데 요압은 당신이 압살롬을 그리워하는 이 형편과 상황을 바꾸기 위해 이 일을 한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 다윗은 담대함을 얻어서 야, 압살롬 데려오라 하고 압살롬을 삼 년 만에 돌아오게 합니다. 이, 이, 이 모든 일의 문제는 무엇인가? 이들이 계속 하나님을 거론하지만 하나님이 한 말은 단 한 가지도 없다는 거예요. 서두에도 말했지만 요압은 기도하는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냥 제멋대로 행동하면서 하나님 팔아먹는 사람이에요. 오늘 이 이야기는 오래전 다윗이 밧세바를 범했을 때 나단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같은 말이 아니라 요압이 다윗을 풀어주기 위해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 팔아가면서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압살롬은 형은 죽인 사람입니다. 살인하고 도망갔어요. 어떻게 그 사람에게 아무 책임도 안 지고 그냥 데려오게 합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죄를 지은 사람의 대가를 치르게 하세요. 지금 이 집안이 파탄난 것도 다윗이 치른 죄 때문이에요. 다윗이 해야 될 일은 그를 징벌하고 하나님께로 데려와 회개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새 사람이 되도록 죄를 뉘우치게 해야 되는 건데 어디에도 그런 것 없이 자기의 감정과 사람들의 말에 휘둘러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는 거예요. 다윗이 원하는 대로 하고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거론해 휘둘리는 그 휘둘림에 또 휘둘리는 거예요. 그 결과 다음 주에 보겠지만 다윗은 이제 이 압살롬에게 자기가 쫓겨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하는가? 저와 여러분이 철저하게 사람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하나님에게 속해 하나님에게 휘둘리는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대에 사는 너무나 많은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의 손에 휘둘리지 않고 사람에게 휘둘립니다. 이렇게 해야 된다더라, 저렇게 해야 된다더라, 이렇게 해야 돈 벌려야 되더라, 애는 이렇게 키워야 된다. 가만히 들어보면 아무 책임도 지지 않는 허황된 정보를 우리에게 던지고 그렇게 하라 그래요. 오늘 다윗의 집안이 딱 그 꼴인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계속 지금 이 꼴이 나는 건 사람들 말에 휘둘리기 때문이에요. 암논이 아버지 저 아픈데 다말 제 집에 들어오게 해주세요. 그 말에 휘둘려서 다말 넣었다가 다말이 그 꼴을 당하고, 압살롬이 암논 죽이고 싶어하는데 아버지 저 안 죽일 거예요. 제 잔치에 형 좀 보내주세요. 그 말에 휘둘려서 죽이게 되고, 오늘 또 사람의 말에 휘둘려서 압살롬 용서했다. 다음 주에 이제 자기가 쫓겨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 말할 거 없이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누구에게 영향을 받고 누구와 상의하고 누구와 결정하고 누구의 말에 휘둘리고 있습니까? 하나님에게 휘둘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사람의 말, 세상의 말, 더 나아가 세상에서 가장 불안하고 변덕스러운 여러분 자신의 감정에 휘말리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에게 휘둘리기로 작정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누구신가? 여러분을 사랑하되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여러분을 끝까지 책임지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그 하나님께 휘둘리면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지십니다. 제가 지난 금요일에도 말했지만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을 보면 하나님이 아닌 것들로부터 영향을 받고 그 받은 영향을 가지고 내 마음대로 계획하고 설계한 다음에 하나님께 나아가 말해요. 하나님, 저 이렇게 할 테니까 도와주세요. 여러분, 그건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멸시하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 집안에 뭐 형제든 자매든 부모님이건 자식이건 어느 날 갑자기 와서 너무나 중요한 얘기를 해요. 우리 집 팔았다 이래요. 그렇게 이 중요한 얘기를 아무 상의도 없이 들어와서 해요. 그리고 저 집 샀다. 근데 나는 이미 대출 받았으니까 네 입으로 한 오천 더 땡겨라. 그렇게 말한다면 옆으로 어떻게 하겠어요? 미쳤냐고 그러고 한 대 때리겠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한테 이렇게 기도한다니까요. 내 맘대로 다 얘기해요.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원합니다. 이렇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은 응답해 주셔야 돼요. 이게 하나님 멸시하는 거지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다윗이 지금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 계획을 말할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들어야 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 칠 절에 베드로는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가 돌보심이라. 이 좋은 하나님 앞에 휘둘리며 하나님의 보호를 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휘둘리는 삶을 살 수 있는가? 딱 한 가지인데, 여러분의 모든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는 것으로부터 시작하십시오. 여러분, 돈에 휘둘리는 사람은요, 돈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돈에 휘둘리는 거예요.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요, 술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기 때문에 술에 휘둘리는 거예요. 말하는 거 보세요. 내가 술을 먹는 건지 술이 나를 먹는 건지 모르겠다잖아요. 자식에 휘둘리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자식이 부모를 끌고 가게 만듭니다. 자식 때문에 집도 이사가고 파락군 가고 기러기로도 살고. 여러분, 하나님에게 휘둘린다는 건 무엇인가? 하나님이 나의 모든 염려를 담당하시고 보호하실 것을 믿으면서 하나님을 나의 삶의 가장 중요한 것으로 우선순위로 두는 거예요. 이것저것 다 하고 남는 시간에 남는 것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 가장 먼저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이 우선순위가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놀 것, 쓸 것, 치장할 것, 하고 싶은 것 다 한 다음에 남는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먼저 드리고 남아 쓰시는 거예요. 시간이든 물질이든 뭐든지 간에.
제 인생에 잊을 수 없는 사건이 있는데, 아주 부끄러운 사건인데, 제가 유학생활 할 때 저는 정말 돈이 없었어요. 정말 생활비가 늘 부족했어요. 겨우겨우 살았어요. 그래서 주일에 헌금 낼 돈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 유로를 냈어요. 우리나라로 오백 원짜리 동전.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 안 됐는데, 근데 돈이 없는 거예요. 레슨 받고 방값 내고 유학을 오십만 원 갖고 사니 어떻게 삽니까? 빵도 제일 싼 마트에서 제일 싼 빵만 먹고. 그래서 그걸 냈는데 하루는 그 헌금 봉투에 헌금 넣는 걸 담임 목사님이 여기 계시다가 저기서 본 거예요. 그리고 그날 설교 시간에 어떻게 헌-, 저라고는 말 안 하고 어떻게 헌금을 동전을 내라고 막 말하신 거예요. 근데 그 목사님은 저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분이었고 제 상황을 다 아시는 분이에요. 그분이 독일에 왔을 때 머물 곳이 없어서 제가 그분 제 집을 빼서 제 집에 살게 하고 제가 친구네 집에 가서 한 일, 이 주를 살았을 정도로. 그리고 우리 교회 개척하고 코로나 터졌을 때는 어, 교회 지금 한국에서 목회하시는데 부활절 헌금 나온 걸 장로님들에게 말해가지고 내가 저 김진하 목사라고 저 사람은 무조건 도와줘야 되니까 우리 헌금 거기다 하라고 교회까지 와서 헌금 내고 가실 정도로 저를 사랑하는 분인데, 아니 그걸 설교 시간에 어떻게 헌금을 동전 내냐고 막 말한 거예요. 그래서 집에 와서 아이, 목사님이 왜 나한테 그, 저라고 말은 안 했지만 아니 내 상황 뻔히 아시는데 왜 그렇게 하실까 좀 속이 상했어요. 근데 그리고 기도를 하는데 생각해 보니까 매일 밤마다 하나님 내 인생 책임져 주십시오. 나 좋은 대학 가게 해주십시오. 나 성공하게 해주십시오. 날 높여주면서 하면서 하나님께는 내가 할 거 다 뗀 다음에 남는 거 준 거예요. 이게 내가 하나님을 정말 믿으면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아, 이거 내가 잘못한 거였구나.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철저하게 하나님 거를 먼저 떼어놓습니다. 액수가 얼마든지 간에, 많든 적든 간에. 그때부터 하나님은 신실하게 저를 돌보셨고 높이셨고 저를 궁핍하지 않게 그날 이후로 이십사 년 동안 지키셨어요. 이번 모든 삶에 있어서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두십시오. 인간 대 인간 사이에서도 남는 거 주면 기분 나쁘지 않습니까? 자기 먹을 거 다 먹고 남는 거 줘보세요. 먹고 싶습니까? 하나님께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사십시오. 이 주일 예배 일주일의 시작이에요. 철저히 지키십시오. 하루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자기 전에 기도하고 하나님께 최우선을 두십시오. 여러분, 사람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께 사로잡혀 사는가? 하나님께 사로잡혀 사는가? 여러분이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두면 하나님께 사로잡혀 살기로 결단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키고 보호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이 일이 시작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